Hi, my name is Ranjit. My question is regarding you're introducing A I in the school and education system. What exact policy changes you've done to introduce those A I in the classroom? And second question is, how are you preparing your teachers to use A I in the classrooms in terms of training, and what exact infrastructure changes you are making in the classroom?
에이아이 교육이 가능하게 우선 모든 그 디지털 기기를 그 일 인 일 기기를 다 공급했다는 거, 교수나 학생이나 전부. 그리고 디지털 기기에서 작동시킬 수 있는 그 교수 학습 플랫폼, 에이아이 learning system을 교육청이 주도해서 지금 개발했다는 거. 그래서 모든 경기도의 학교에서는 그 에이아이 기반의 수업이 가능하도록 십 기가 수준의 디지털 infrastructure를 갖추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교사 교육에 대해서는 특히 젊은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에이아이 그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데 워낙 능숙하기 때문에 약간의 오리엔테이션만 해도 큰 문제 없이 그 에이아이 교육을 위한 준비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의 경우에는 지금 이 핵심적인 젊은 선생님들 이천 명을 일 차로 양성을 해서 그 이천 명이 다른 동료 선생님들을 교육시킬 수 할 수 있는 그런 교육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그 각 학교의 상황을 제가 현장에 나가서 보니까 후배 선생님들이 선배 선생님들을 교육하는 전형적인 reverse mentoring의 그 유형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난해에 국회에서 에이아이 교사를 교육시키기 위한 특별 예산을 편성을 해서 교육 예산으로 약 팔천억 원 지금 전국적으로 에이아이 교사를 좀 교육시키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So one of your um, major policies is education that transcends tem- temporal and spatial boundaries. What does that mean to you, and what's your dream for what that will look like in five or ten years?
지금 그 기본적으로 경기도 교육 시스템은 일 섹터 학교는 학교장을 중심으로 해서 자율적으로 학생들에게 필요한 교육을 하도록 그렇게 지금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섹터의 경우에는 교육장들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역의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교육장들이. 그리고 삼 섹터는 경기도 교육청이 직접 관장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교육의 방향은 학생들이 필요한 것을 충분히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경기교육의 기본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일, 이, 삼 섹터를 운영하면서 미처 학교에서 못하는 것, 그리고 지역에서 못하는 것은 도교육청이 그 지역 간 좋은 사례 공유 혹은 제삼 섹터를 통한 좋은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지역 간의 격차를 줄일 수 있는, 그래서 전체 경기도 교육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운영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Hello, my name is Hua Pyong. I am a P H D student here under Professor Fernando. Um, I have many questions, but one of the questions that I wanted to ask was particularly about the integration of the I B system in relation to the college system, because I know that, like, for example, the Suneung and the college entrance exam is based on a very different system than the I B exam system. And so I'm curious what you see as the sort of um, partnership that you see as forming between I B education programs and universities moving forward.
지금의 수능과 같은 평가로는 학생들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는 컨센서스는 교육, 대학, 시도교육감들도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결국은 이 평가를 어떻게 해서 공정하게 하고 모든 그 학생과 관련된 학습이나 또 활동에 대한 데이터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평가를 하는 그 평가의 기준은 암기력이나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보다는 문제 해결력, 또 창의력, 그 다음에 자기주도력이 얼마나 있느냐 하는 내용들을 평가할 수 있는 루브릭을 준비를 해서 지금 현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 걸쳐서 만약에 대학과 우리 시도 교육감들이 어느 정도 공감이 돼서 그 방안이 나오게 되면, 그 방안이 도출되게 되면 그 도출되는 방안을 이제 교육부와 협의해서 국가가 공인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이제 인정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될 경우에는 대학에서도, 우리 한국에서는 대학에서 아이비에 대한 평가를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아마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아이비에 대한 평가, 그리고 경기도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그 평가를 대학에서도 이 선발 기준으로 활용하는 이런 움직임이 생길 것으로 확신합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 대학들하고 미리 협의를 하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은 지금 경기도교육청과 서울대학교가 이미 일 년 반 전부터 이 공유해서 함께 공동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에서도 이 시스템에 대해서 공유하게 되면 이, 이 부분이 국가적으로도 공식 공인될 수 있는 이러한 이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협의를 통해서 지금 이런 모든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덧붙이면 지금 이 대학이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기준에 의해서 선발하는 것이 지금 관행으로 되어 있는데, 대학들도 자율적으로 선발할 수 있는 그 선발 시스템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와 대학 측과 우리 교육청이 함께 그러한 방향으로 여러 가지 제도를 개선을 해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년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가는 학생부터는 이, 이 시스템을 적용해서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그 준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것이 성공적으로 어, 이루어질 경우에는 이천삼십이 년 중학교 일 학년생들이 대학에 가는 이천삼십이 년부터는 아마 완전히 바뀐 새로운 시스템으로 대학 선발이 이루어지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Thank you, Governor, for being here. My name is Taesan. Uh, I'm a current student here at the Ed School. Um, I think that the framework for the Gyeonggi new, you know, new education is pretty interesting and forward-thinking, but I also think that education as a sector is very resistant to change, and Korea is a very conservative country. With those structural constraints in mind, and the fact that you're democratically elected by the people and not appointed, where and how do you find the social, political, and economic support for driving change, for driving new initiatives?
선출직은 뭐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바뀔 수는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을 위해서 무엇이 가장 바람직하고 소망스러운 것인가 하는 데 대한 컨센서스는 지금 경기도 교육의 오늘 소개한 새로운 경기교육 방향은 학부모들의 동의도 광범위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사들의 동의도 광범위하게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이렇게 변화를 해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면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 방향은 혹시 저 말고 다른 사람이 교육감이 되더라도 쉽게 바꿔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합니다. 혹시 경기도 교육감이 안 되더라도, 경기도 교육감 이외에 다른 일을 하더라도 이 부분은 지속될 수 있도록 저도 활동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Um, thank you for your speech, Governor. Um, I'm glad to um, I have a chance to address my concerns to the Korea's recent uh, changes in education system. Um, I have two to three concerns, and um, I'm a P H D student at law school.
Can you, can you introduce yourself?
Um, uh, my first question is, Korea recently adopted the high school credit system. However, the notorious relative grading um, ranking system still remains. So as you pointed out, and I'm afraid that this um, awkward combination of the high school credit system and the ranking system will push students into even more stress. Um, I wanna listen to your thoughts on this. And secondly, um, the importance of the school record in college admission is growing, um, especially for high-ranking, uh, high-ranked, um, colleges like Seoul National University, called Hakjong. But there are also concerns from parents about fairness due to the significant differences in teachers' subjective evaluation. Um, and the, such a rising importance in student records in college admission is, uh, making students rush into a more expensive high schools like Yongin Oedaebugo, as you know. And I'm worried that this will make the Korean education system, uh, which once known as a um, cheap and equal system, uh, more unequal and expensive, uh, one compared to the past. So I wanna listen to your thoughts.
학점을 받는 데 대한 스트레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대평가에 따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미 정부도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절대평가를 원칙으로 하되 상대평가 내용을 병행해서 활용하는 것으로 이렇게 과도기적인 그 제도로 이렇게 개편을 했는데, 이번에 경기도 교육청이 제기하는 문제는 이제 그런 과도기를 빨리 넘어가서 이제 절대평가로 넘어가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절대평가는 서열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학생들의 스트레스는 아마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절대평가를 할 경우에 이게 얼마나 서로 어, 예를 들면 학교별로 뭐 성적 부풀리기 한다든가 이런 게 있어서는 또 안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음, 제가 대학 총장 시절에 학생들이 입학 성적과 들어와서 학생들이 그 학문적으로 성장하는 내용에 상관관계가 있는가 하는 점을 조사해 보니까 거의 상관관계가 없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계자들을 설득을 해서 대학에서도 그 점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 가기 전까지의 모든 그 초중고등학교 교육에 대한 활동 기록을 충분히 유지하고 기초학력, 그 다음에 표준학력, 뭐 이런 상위 고급학력 이렇게 해서 이 절대평가를 할 수 있는 일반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기준을 만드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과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대학과 우리 그 고등학교, 중학교의 이 교사들 간의 논의를 통해서 어느 것이 기초학력이고 어느 수준이 그 표준학력이고 어느 수준이 고급학력 수준인지에 대해서 바로 그 틀을 만들어서 그것을 정리할 수, 그것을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그 rubric을 기초로 한 에이아이의 평가가 일 차 평가가 될 것이고, 또 교사들이 또 평가를 해서 교사가 평가를 할 것이고, 그 교사와 에이아이가 평가한 것이 격차가 클 경우에는 평가 전문 교사를 양성해서 전문가, 전문 교사를 양성해서 그 전문 교사가 심판 역할을 하도록 하는 일종의 삼 차에 걸친 이 평가 시스템을 운영하면 공정성에 대해서 제기되는 문제에 대해서 상당 부분 설득력 있게 대처할 수 있지 않나, 이런 판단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학과 그 교육부와 평가 전문기관, 우리 경기도도 참여를 해서 그러한 역량을 평가하는 문제은행을, 질문은행을 준비를 해서 그 은행에 대한 답을 어떻게 그 평가할 것인지에 대한 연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A, 아이비 그 프로그램에서 그 평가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 그 기준이 지금 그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And it's available online where we can access and read it.
So I don't know, you know, radio, T V, like every technological thing.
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주로 교육에서 어떻게 테크놀로지가
Tricky part is you don't know which is which. When you deal with somebody.